안녕하세요. 한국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핫팩코리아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외국인들이 한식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한식은 다양한 맛과 영양, 그리고 건강에 좋은 재료들로 구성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충분한데요. 그렇다면 전 세계가 한식을 주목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식은 건강에 좋다는 인식을 주면서 코로나 같은 팬데믹 시대에 중요한 인식이 되었고 많은 외국인들에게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식은 다양한 재료와 조리법으로 수많은 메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음식으로 맛뿐만 아니라 색깔, 향기, 영양까지 고려하여 조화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식을 처음 먹어보는 사람이라면 한식은 정성과 사랑이 느껴지는 음식으로 감정적인 만족도도 높다고 말합니다. 특히 발효 음식인 김치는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도 인정받은 건강식품으로 면역력을 강화하고 소화를 돕는 등의 효능이 있죠. 외국인들의 한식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16개국 8천여 명을 대상으로 81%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한국에 대한 호기심과 관심 또한 증가했습니다. 외국인들은 한식 섭취와 음식 재료에 대해 행복과 호감, 열정과 놀라움, 채식의 건강함과 집밥 등의 이미지를 떠올렸다고 말했는데요. 오늘의 사연 주인공 또한 한국 생활을 하게 된 외국인이 한식에 빠지게 되면서 음식에 대한 경이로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어떤 사연인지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그레이스 존슨이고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제 직업은 한국과 미국 등 나라 간 비즈니스를 연결해주는 국제 마케팅 전문가입니다. 이러한 분야에서 일을 하다 보니 각 나라별 다양한 문화의 이해가 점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한국에 출장 가게 될 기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전부터 저는 한국의 문화와 한국어를 조금씩 공부하게 되면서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장기 출장이라는 것은 저에게 오히려 기회라는 생각이 들었죠. 낯선 환경과 낯선 직장 동료들이 걱정되지 않냐며 지금 직장 동료들은 걱정해 주었지만 오히려 저는 설렘으로 다가왔고 매일 밤 한국에 갈 날만 기다려졌어요. 그렇게 저는 한국에 도착하게 되었고 공항에서 호텔버스를 타고 한국의 직장에서 정해준 숙소로 갔습니다. 짐을 풀고 배가 고파서 룸서비스를 시키려고 했더니 이미 시간이 다 끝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갔더니 늦은 시간에도 식당 문이 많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가까운 곳을 발견하고 들어갔어요. 늦은 시간이었지만 식당 안은 꽤 붐비고 있었어요. 저는 카운터에서 메뉴판을 받고 한글과 함께 영어로 써있는 메뉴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메뉴에 이름만 영어로 써있을 뿐 설명은 따로 써있지 않았죠. 뭐가 맛있을지 고민했어요. 그러다 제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순대라고 써있었고 영어로는 블러드 소시지라고 써있었어요. 저는 워낙 도전적인 성격이고 베스트 메뉴라고 쓰여 있었기 때문에 저는 순대를 바로 주문해 보았어요. 하지만 순대가 나왔을 때 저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순대는 제가 생각했던 소시지가 아니었거든요. 순대는 검은색의 소시지 모양과 비슷해 보였지만 저의 상상 속 모양과는 달랐어요. 채소들과 함께 빨간 소스가 나왔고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몰라서 당황스러웠지만 주변의 사람들을 둘러보니 순대를 소스에 찍어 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따라했죠. 저는 순대를 입에 넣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상상했던 맛과 전혀 다른 맛이었거든요. 일단 소스는 너무 매웠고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순대의 쫄깃쫄깃하고 고소한 향기 그리고 곁들여 먹는 야채들이 조화롭게 어울렸습니다. 금방 저는 매운맛에도 적응했고 배가 고파서였는지 모르겠지만 한 그릇을 뚝딱 비웠습니다. 저는 다음날 회사로 가서 동료들에게 어제 순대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다며 자랑을 했어요. 그리고 한국인 동료인 지훈이 웃으면서 순대에 대해 자세히 말해줬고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순대가 돼지의 피와 내장을 채운 것이라고 말해줬기 때문입니다. 그 말을 듣고 제가 어제 먹은 것이 정말 그것일까? 아님 지훈이의 장난일까 고민했어요. 저는 돼지의 피와 내장을 먹은 적이 없었거든요. 지훈 씨는 친절하게 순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해줬고 순대가 한국 전통 음식이라는 것을 들으니 더 신기해지더라고요. 소시지는 향신료가 들어가서 순대와 비슷하게 보일 수 있지만 순대는 밀가루가 들어가서 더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이 느껴졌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속에는 밥과 잡곡을 넣는다고 했어요. 저는 순대를 먹은 후에 한국 음식에 대해 더 알고 싶었어요. 퇴근 후에 직장 동료들과 한국 음식을 더 즐기게 되었고 처음에는 한국 음식의 매운맛과 생소한 재료 때문에 좀 걱정스러웠지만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차츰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한국에 처음 왔을 때 한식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이 시작되면서 저에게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한식은 정말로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는 태어나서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을 많이 보게 되었고 저에게 시도라는 단어를 주었던 음식은 김치였죠. 저는 김치의 향과 맛을 이해하기 힘들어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저는 김치의 특별한 맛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김치가 없으면 식사를 할 수 없게 되었지만요. 한국인 동료들이 저보고 김그레이스 씨라고 부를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한국에 살면서 많은 종류의 김치를 맛볼 수 있어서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특히 깻잎의 향이 저에게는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왜 그 다양한 재료들을 이제야 먹게 되었는지, 미국에도 한국 식당이 더 많아져서 먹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회식을 하는 날에는 거의 고기를 많이 먹었는데요. 삼겹살, 불고기, 갈비 등을 처음 먹게 되었을 때 저는 충격받았습니다. 한국식 바비큐를 처음으로 경험하면서 고기를 직접 구워 먹는 것의 재미도 있었지만 한국식의 다양한 소스들과 고깃집 반찬들, 된장찌개 냉면은 정말 충격적으로 맛있었거든요. 이러한 경험으로 인해 만약 외국인이 한국을 방문한다면 무조건 한국에서는 꼭 고깃집을 방문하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저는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한국 문화와 역사를 배우고 한국인들의 생활 습관과 공동체 문화를 배우게 되었는데요. 한국인들은 음식을 먹으면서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일상적이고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생활할 때의 적막함과는 다른 생활이었죠. 미국에서는 자신의 접시에서만 음식을 먹고 다른 사람의 음식을 건드리거나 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무례한 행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지만 한국 사람들은 식사를 할 때 서로의 것을 떠주기도 하며 서로 음식을 나누고 같이 식사를 하지 못했을 때는 무엇을 먹었는지 물어보고 맛있는 음식을 추천해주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생활이 굉장히 소중했고 의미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인들이 서로의 삶에 관심을 갖고 친밀감을 높이며 소통하는 것이 멋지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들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배우면서 저의 인간관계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고 친구 관계 또한 풍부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취향과 쾌락을 충족하고 공간을 확보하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저에게 너무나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평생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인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열심히 일하는 모습은 정말 감동스러웠어요. 한국에서는 열심히 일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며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서 열정과 노력을 느꼈거든요. 한국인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저는 새로운 문화와 인식을 받아들이는 능력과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인 친구들이 저에게 자신들의 문화를 소개해 줄 때 그들이 갖고 있는 미소와 열정이 저에게 전달되어 제 가슴속 깊은 곳까지 전달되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문화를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저와 같은 외국인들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었어요. 이러한 경험들은 저의 삶에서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지금 미국으로 돌아왔지만 한국에서의 생활과 경험을 잊지 않고 저의 생활에 적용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야를 갖게 되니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어요. 한국에 대한 나의 사랑과 관심이 더 커졌고 지금도 한국인 직장 동료들과 꾸준히 일적인 연락뿐만 아니라 안부를 물으며 잘 지내고 있답니다. 저의 소중했던 한국에서의 시간들은 매우 특별했던 경험이었어요. 특히 한국인 친구들이 저에게 전통 음식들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주면서 한국에 대해 얼마나 자부심이 있는지 알게 되었죠. 그리고 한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알게 되면서 저 또한 한국 전통 음식에 대한 의미를 배워가는 시간이 즐거웠어요. 저는 한국 친구들이 저에게 친절하게 대해줬던 것처럼 다른 문화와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편견을 가지지 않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살기로 했습니다. 일할 때 저는 그들에게 편견 없이 대하기 어려웠지만 오히려 따뜻하고 친절하게 대해주고 잘 챙겨주는 한국 친구들에게 감동받았었거든요. 앞으로도 한국 친구들과 일하면서 계속해서 그들의 문화를 공부하고 교류하는 방식을 배워나가려고 합니다. 손잡고 협력하는 방식을 보며 저 또한 계속 성장할 거라고 믿거든요. 마지막으로 한국으로 여행 가는 외국인들에게 고깃집 다음으로 치킨을 추천할게요. 물론 미국에 치킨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음식이지만 한국의 치킨은 정말 차원이 다른 음식이었어요. 한국의 치킨은 프라이드와 양념뿐 아니라 간장, 마늘, 치즈 등의 다양한 소스와 함께 제공되더라고요. 맥주와 치킨은 최고의 궁합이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이것을 치맥이라고 부르더라고요. 특히 한강에서도 배달이 되는데 빠른 배달과 식지 않는 음식까지 한국의 문화는 정말 모든 게 새로웠어요. 한국에 간다면 한국식 치킨을 경험해보라고 추천합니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저에게 너무 소중했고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저의 한국 친구들에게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한국 친구들 보고 싶네요.
이렇게 그레이스 씨의 경험을 통해 서로 다른 문화와 사람들의 교류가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 알게 되었는데요. 그레이스 씨가 처음 순대를 보고 두려워해서 먹지 않았다면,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과 말을 하지 않고 개인적인 시간만 가졌다면 아마 한국에서의 생활은 적응하지 못하고 어려웠겠죠. 우리의 삶은 계속 변화하고 새로운 경험과 도전을 통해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소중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핫팩코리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